나쁜 인간이 되지 않고도 성공할 수 있을까? 영화를 보면 빠르게 성공하는 건 악당들입니다. 권모술수를 써서 기업의 CEO가 되고 상대를 위협하고 뒷거래를 하면서 자리를 지킵니다. 이들은 자신보다 지위가 높은 사람에게는 살짝 순종하고 지위가 낮은 사람에게는 고압적으로 대하면서 성과를 착취합니다. 사회 곳곳에서 이기적인 사람이 많이 보이는 요즘, 이런 질문을 던진 사람이 있습니다. 혹독하게 굴지 않고도 성공할 수 있을까? 경영 사례를 연구해보니 예의 바른 사람이 최고의 자리에 오른 경우가 많았습니다. 괴물 같은 사람이 미디어의 관심을 독차지해 조용히 성공을 이룬 사람은 잘 드러나지 않았을 뿐이죠. 2012년 런던 올림픽 개막식을 극비로 준비해 전 세계에 감동을 주고 102층짜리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을 13개월 만에 완공한 사람들은 공정함을 중시하는 페어 플레이어였습니다. 약자를 못살게 굴고 곰모술수를 부려야 성공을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게 얻은 성공은 언젠가 추락을 만나게 됩니다. 조용히 그리고 오랫동안 정상에 있는 사람은 공정함을 중요하게 여긴 사람이었습니다. 모든 사람의 말을 경청하고 착취하는 것이 아니라 제공하고 공격이 아닌 방어에 집중한 사람이었죠. 데이비드 보더니스는 책 E는 MC제곱으로 명성을 얻은 과학 저널리스트이자 비즈니스 컨설턴트입니다. 그가 이번에는 책 페어 플레이어에서 품격을 지키며 이기는 기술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페어 플레이어로서 첫 번째로 소개되는 인물은 데니 보일입니다. 2012년 여름, 데니 보일은 5억 명이 넘는 사람들이 지켜볼 올림픽 개막식을 준비해야 했습니다. 엄청난 규모의 무대 장치, 카메라, 수백 명의 댄서, 공중쇼와 이동 카메라 등 무수히 많은 것들의 조화가 필요했죠. 이를 조율하는 것은 영화 감독인 데니 보일에게 익숙했습니다. 문제는 개막식에 관련된 모든 내용을 개막식 당일 밤까지 비밀에 붙이는 것이었습니다. 1만 명의 자원봉사자를 통제해야 했죠. 올림픽 조직위원회는 강압적인 방법을 제안했습니다. 개막식을 준비하는 모든 사람의 카메라 폰을 압수하고 비밀 유지 합의서에 서명을 받으라고 했죠. 이에 데니 보일은 그런 일은 없을 거라고 선을 그었죠. 그렇다고 보일이 모든 의견을 듣지 않았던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관료로 보일 수 있었던 위원회의 다른 의견은 적극적으로 들었습니다. 그중 하나가 비밀이라는 단어 대신 서프라이즈라는 단어를 쓰자는 제안이었죠. 비밀이라는 단어는 무언가 부정적이고 빠져나와야 할 것 같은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 반면 깜짝 쇼를 뜻하는 서프라이즈는 다같이 즐겁게 참여하는 느낌을 가지고 있죠. 이에 Save the Surprise라는 문구를 내세우면서 모두의 참여를 이끌어냈습니다.
페어 플레이어의 첫 번째 기술, 경청을 보여주는 대목이죠. 한편 데니 보일은 자원봉사자에게 가장 중요한 것, 존중과 신뢰를 주고자 했습니다. 먼저 그는 기획팀이 상관이 아닌 것을 모두에게 명확히 했습니다. 값비싼 양복을 입고 저 높은 곳에서 명령만 하는 존재가 아니라는 거죠. 보일은 혼자 봉사자들 사이를 돌아다니면서 이야기했고 기획팀은 현장에 나와 함께 망치질하고 바느질했습니다. 리더가 경청하고 낮은 곳에 있을 때 얻는 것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적극적으로 일하고 좋은 의견을 제안한다는 것입니다. 자원봉사자들은 장비와 세트 설계에 대해 수백 가지 아이디어를 제시했고 최종 기획에 반영되었습니다. 페어 플레이어의 두 번째 기술, 제공을 보여주는 대목이죠. 그렇다고 데니 보일이 순진했던 건 아닙니다. 누군가 나쁜 마음을 먹은 사람이 개막식을 유출할 수 있다는 것을 그도 알고 있었죠. 그는 최종 계획이 정리되었던 파일을 단 한 곳의 컴퓨터에만 저장해두고 항상 자신 곁에 두었습니다. 가장 중요한 성화식을 리허설할 때는 군대의 도움을 받아 경기장을 비행금지 구역으로 지정했습니다. 언론사 헬리콥터가 접근하지 못하게 막는 완벽한 방법이었죠. 이것이 페어플레이어의 세 번째 기술, 공격이 아닌 방어입니다. 그렇게 런던 올림픽 개막식은 정보 유출 없이 성공적으로 시작했습니다. 산업혁명을 보여주는 웅대한 무대가 연출되었고 제임스 본드를 연기한 다니엘 크레이그가 엘리자베스 여왕을 헬리콥터로 모시고 오는 영화 같은 장면이 이어졌습니다. 런던 올림픽 개막식은 현재까지 많은 사람에게 최고의 개막식으로 뽑힙니다. 어떤 개막식이 기계적이었다면 런던 올림픽 개막식은 창의적이고 유연했고 깜짝 쇼가 있었죠. 페어 플레이어는 올바른 방식으로 공정하게 일을 처리하면 멋진 결과를 얻을 수 있다고 말합니다. 올바른 방식에는 다음 세 가지가 포함되죠. 경청, 제공, 방어. 이 중 제공과 방어의 조화가 중요합니다. 참가자에게 필요한 것을 충분히 제공하되 호구가 되진 않도록 방어책을 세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요약하면 제공하되 감독하라이죠. 미국 뉴욕의 랜드마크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이 13개월 만에 완공될 수 있었던 비밀이 여기에 있습니다. 컴퓨터가 없던 1923년 이미 있던 호텔을 철거하고 새로 설계하고 건설한 모든 기간이 13개월이었습니다. 기적과 같은 결과이죠. 당시 건설 노동자들은 형편없는 대우를 받았습니다. 임금은 몇 년간 인상되지 않아 하루에 7달러였고 따뜻한 음식이 제공되지 않아 1층으로 내려와 밥을 먹어야 했습니다.
책임자 폴 스타렛은 무뚝뚝한 사람이었지만 공정함은 그가 유일하게 고수하던 신념이었습니다. 스타렛은 현장의 모든 노동자에게 기본 임금의 2배 이상인 하루 15달러를 주고 건물에 올라갈 때마다 해당 층에 양질의 식당을 마련했습니다. 바람이 너무 불어 일을 못할 때도 하루 일당을 전부 지급했고요. 하지만 그가 모두에게 순진하고 너그러웠다면 공사는 망했을 겁니다. 건설 현장은 사기치기 좋은 곳이라 중간에 자재를 빼돌리거나 인원수를 속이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이죠. 스타렛은 모든 속임수에 통달한 기술자 존 바우저를 고용하여 감독을 지시했습니다. 존 바우저는 오전에 2번, 오후에 2번 현장에 방문하여 인원수를 확인했고 재고 관리를 위해 따로 회계 부서를 만들었습니다. 비리를 저지를 수 없는 환경을 만들었죠. 적절한 감독하에 모두가 좋은 대우를 받으면서 일했습니다. 이직률이 크게 낮아져 재훈련 비용이 절약되었습니다. 노동자는 따뜻한 밥을 먹으면서 좋은 아이디어를 제안했습니다. 벽돌을 옮길 철로를 깔아 공사 속도를 크게 끌어올릴 수 있었죠. 그렇게 스타렛은 자기가 나누어준 것보다 훨씬 더 되돌려 받았습니다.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은 예상 기간보다 훨씬 더 빨리 완공되었고 폴 스타렛이 그 성공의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두려움에 의한 지배는 잠시 통할 수는 있어도 결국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공정함을 이해하고 자신이 어떻게 대우받는지에 따라 행동합니다. 나쁜 인간이 되지 않고도 성공할 수 있을까? 페어 플레이어는 이렇게 답합니다. 공정함의 기술이 효과적일지 의문이 든다면 그저 입장을 바꿔 생각해보라. 누구라도 나의 말에 귀 기울이고 나의 능력을 최대치로 끌어내주며 나를 보호해주는 사람과 일하고 싶지 않겠는가? 공정한 태도는 보상으로 되돌아온다. 공정하고 관대하게 제공하면 상대방은 보다 성실하고 창의적으로 임함으로써 당신 편이 되어준다. 신뢰와 공정이 무너지고 있는 이 시대, 페어 플레이어가 더 빛이 날 거라 생각합니다. 책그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